오늘 할 게임은 브레인로트 훔치기! 이것도 많이 추천해 주셨어요. brainrot이 뭐냐면 이런 거 많이 보셨죠? 동물이랑 사물을 합성한 에이아이 생성 이미지인데 올해 초인가? 초부터 중반까지 인기 있었던 인터넷 밈이에요. 그걸 이용한 게임인데 평도 나쁘지 않더라고요. 궁금하니까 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됐다. 누비니 피자 니니를 구매하세요. 이게 뭔데? 나는 퉁퉁퉁 머시기밖에 몰라. 저게 피자 어쩌고인가? 어떻게 사지? 가까이 가서 이 키.
Nubini Pizzanini.
샀다. 응?
Rhino Toasterino.
아, 돈은 알아서 벌어주네요.
Bombombini Gusini.
그런데 다른 플레이어에게서 brainrot을 훔쳐 기지로 가져오세요. 다른 사람 brainrot을 가져올 수가 있나봐요? 베이스 잠금? 이렇게 육십 초 동안 막는 건가 봐요. 그러면 우선 돈을 좀 벌어볼까? 이렇게 착실하게 버는 것도 나쁘지는 않지만 훔쳐야지 재밌지. <laughs> 브레인롯 훔치기잖아.
Trulimero Trulicina.
각이 나오면 바로 훔쳐야지. 으흐흐. 기대된다. 돈을 모읍시다. 돈을 모읍시다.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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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어? 훔치려고? 내가 있는데? <laughs> 간땡이가 부었구나. 빤히 쳐다보고 있는데 그걸 훔치려 해? 저리 가! 가라고! 아, 이 자식. 안 되겠어. 진실의 방으로. 너 납치된 거야. 일 분 동안 몽둥이 찜질해줄게. 자식아. 사회가 만만해? 일어나! 바빠도 돈은 챙겨야지. 빠샤! 빠! 빠! 빠샤! 일로 와! 왜 이렇게 잘 피해? 좋아!
아유, 요 미꾸라지? 좋았어. 이제 가 임마. 착하게 살고. 안 도망가? <laughs> 너 거기서 반성해. 일하고 올 거니까 좀 늦을 거야. 얌전히 있으면 풀어줄게. <laughs> 얘랑 얘.
Gangster Futera. Fluri Frigo Flura. Camelo.
응? 어디 갔지? 나갔구나. <laughs> 재밌는 장난감이 사라졌어요. <laughs> 생각보다 에픽까지는 잘 뜨는 것 같아요. 무난하게 성장하는 느낌이에요. 그러고 보니 상점이 있었지? 뭘 팔고 있나 한번 보자. 박수랑 스피드코일, 함정 모두 사보죠. 오, 이속이 빨라졌어요. 이건 야구방망이랑 무슨 차이가 있지? 리치가 조금 긴가? 전설 나오기까지 얼마 안 남았어요. 이번엔 사봐야지. 신화다! 관심 없는 척 하면서 샀다!
Orangutini ananas. Orangutini ananassini.
이제 지키기만 하면 돼! 비켜! 내 거야! 아! 안 돼! 응? 얘들아, 이거 신화급이야. 관심이 없네? 나야 개꿀이지. <laughs> 넌 일로 왓? 앞쪽으로 가자. 좋았어! 정리 좀 하고. 뭔데? The Molten Event is here, you got a free spin. 공짜 회전?
Boneca Ambalabu.
이거 말하는 건가? 돌려 돌려 돌림판!
Boneca Ambalabu.
아이 쓰레기. Legendary!
Ballerina Cappuccina.
신화 등급!
Cavallo Ballerina Cappuccina.
욕심내지 말고 legendary만 얻자.
살짝 욕심나긴 하네.
Ballerina cappuccina.
아니, 내 거야! 스틸 되나? 아, 늦었다. 발레리나 카푸치노! 내가 갈게!
Ballerina cappuccina.
너구나.
Ballerina cappuccina. Ballerina cappuccina.
얌전히 포기하시지? 그녀는 나랑 어울린다고! 이 자식이!
Ballerina cappuccina. Ballerina cappuccina.
후후. 그렇게 쉽게 포기할 거면 건들지 말라고! 넌 뭐야? 어서와. 힘들었지? 이걸로 전부 레전더리다. 좋아, 좋아. 계속 성장하자. 심심한데 낚시나 해볼까?
Nubini Pizzanini.
온다. 기다려. 지금이니! <laughs> 누가 도둑질하래? 어쭈? 요 자식을. 에? 사라졌군. 주인이 있네. 이런 곳은 잘못 들어가면 갇히는 거예요. 주의해야 해요. 게임 꺼버리면 그만이긴 하지. <laughs> 아, 알았어. 돌아갈게. 기지 잠가야지. 도둑 한 명 잡았다. <laughs> 누가 훔치래? 꼴이 아주 보기 좋아. 요 녀석아. 잘못했어, 안 했어? 잘못했어, 안 했어?
Perochello Lemoncello.
어? 찜질이 필요하구나.
Nubini Pizzanini.
<laughs> 발밑을 조심해야지.
Nubini Pizzanini.
갱생 끝? <laughs> 아니, 왜 또 오셨나요? <laughs> 이제 그만 오세요. 비어있는데? 지금이다!
Glorbo frutto drillo.
으흐흐. 좀만 더! 아. 이히히. 좋은 게 많은데. 신화급은 너무한 것 같고, 너로 정했다!
Pandaccini bananini.
이히히히. 아. 없지? 아무도 없지? 아, 주인이 있네. 아니다! 그래, 같이 훔치자! 왜 안 돼?
아!
Bluberrini Octopusini.
살려줘! 아, 생각보다 훔치는 게 어려워요. 여기 안 잠겼네? 똑똑똑 계세요? 아무도 없어요. 어이! 잠시 집 구경 좀. <laughs> 봤니? 지금이니!
Tim Cheese.
이히히! Yes! 첫 도둑질 성공! 우, 짜릿해.
Pizzanini.
뉴비를 노리는군. 정의의 빠따맛을 보아라! 짜식아! 너 같은 놈 때문에 뉴비가 접는 거라고! 뉴비한테 잘해주란 말이야! 잘했어, 친구. 원래 잘해줘야 돼요. 왜냐면 내가 훔쳐야 하니까!
Nubini Pizzanini.
이히히히. 됐다! <laughs> 눈치 못 챈 것 같은데? 싹 털어버리자! 아!
Nubini Pizzanini.
미안해! 잘못했어! <laughs> 아, 개꿀잼이네. 다시 왔지롱.
Nubini Pizzanini.
이히히히. 좀만 더! 아! 어? 보고 있었다고, 친구. 너는 나와 영원히 같이 있는 거야. 아, 까비. 훔칠 찬스야.
Lionel Cactuseli.
좋았어. 어? 앞에 문 열렸는데? 지금이니! 어여와.
Cavallo Virtuoso.
너에게 어울리는 집으로 가자. 좀만 더! 아! 사나이 까양, 포기하지 않는다. 지금이니!
Cavallo virtuoso.
이히히.
Fluri flura.
우, 다 왔어. 좀만 더. 좋았어. <laughs> 평생 나랑 같이 살자. 음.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정말 재밌었어요. 뺏고 뺏기는 긴장감.
Tim Cheese.
안 해보신 분들은 꼭 해보세요.